주요 교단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며 교회를 나오지 않던 중장년층은 예배를 드리러 오지만 청소년들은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올해 여름에는 교회를 떠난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신앙 회복을 도울 여름 캠프들이 오프라인으로 열린다는 소식에 기대를 더합니다. 정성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다음 세대 사역과 교회학교는 코로나십구로 커다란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팬데믹으로 교회를 떠나는 청소년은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작은 교회의 경우 돌아오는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지 않아 어려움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또 관계전도가 중요한 청소년들에게 비대면 예배는 복음전도에 어려움을 가져왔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교회에서 유튜브 그냥 카메라에 예배 찍어서 방송하는 수준으로 했던 교회들은 그 미디어를 뭐 한 시간 가까이 앉아서 보고 있는 것 자체가 다음 세대들한테는 곤욕스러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감각적이지 않기 때문에.
엔데믹 시대에 돌입하게 되면서 무너진 다음 세대 사역을 살릴 청소년 대상 여름 캠프가 속속 마련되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학생회 아이비에프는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대학생 선배와 함께 신앙 문제와 다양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소그룹 단위 캠프를 진행합니다. 처음으로 청소년 대면 수련회를 마련한 대학생 선교단체 에스에프씨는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주제로 전국 중고등학생들과 함께 씨씨엠 뮤지컬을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을 준비합니다. 주최 측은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교회와 예배, 그리고 신앙생활을 회복하는 은혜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수련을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말씀 안에서 뛰어놀다가 복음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복음으로 인하여서 만족하고 또 그 복음으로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청소년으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함께 연합하지 못했었고, 그리고 청소년들을 직접 만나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었는데, 함께 만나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한 나누는 것들이 조금 온라인으로 하면 아쉬움이랑 한계가 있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런 것들을 잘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 세대 사역자들은 캠프를 통해 집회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오랜만에 진행되는 여름 캠프가 교회 학교 사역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읍니다. GOODTV NEWS 정성광입니다.